네, 다음 소식도 이어서 엔비디아 관련한 내용을 좀 전해드릴까 하는데요. 엔비디아가 자산 최신 에이아이 가속기 블랙웰의 중국 판매를 미국 정부와 논의 중이다라는 이야기 전해드렸죠. 블랙웰의 중국 수출이 허가되면 이 출하 물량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에이치비엠 핵심 공급사인 국내 기업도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는 블랙웰의 중국 수출 관련 트럼프 대통령의 논의에 낙관적이다라고 밝혔는데요. 전날 이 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이 블랙웰을 중국 시장에 도입할 가능성이 현실적으로 높다라고 언급한 데 이어서 거듭 수출 가능성을 시사한 겁니다. 다만 구체적인 일정은 아직 없다라고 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블랙웰은 엔비디아가 중국 시장을 겨냥해서 만든 저사양 에이아이 칩 에이치 이십보다 높은 성능을 갖춘 제품인데요. 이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국가 안보를 이유로 이 에이아이 칩의 중국 수출을 금지하면서 에이치 이십의 수출도 중단이 됐지만 지난 칠월에 다시 수출 허가가 이뤄졌습니다. 에이치 이십과 함께 블랙웰까지 중국으로 수출이 된다면 에이치비엠 출하 물량이 늘어날 전망인데요. 이 에이치 이십은 사 세대 에이치비엠 쓰리 메모리 다섯 개를 탑재하는 반면 블랙웰은 오 세대 에이치비엠 쓰리 여덟 개를 장착해서 더 많은 에이치비엠이 필요합니다. 엔비디아는 중국 수출을 위해 저사양 버전의 블랙웰 칩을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기존 블랙웰의 성능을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로 낮출 경우 중국의 수출을 허용할 수 있다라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블랙웰의 중국 판매가 허가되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국내 기업의 호재가 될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SK하이닉스는 엔비디아에 공급하는 에이치비엠 쓰리 팔 단과 십이 단 모두에서 독점에 가까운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올해 생산 물량도 모두 완판한 상태고요. 또 업계에서는 엔비디아가 수-, 중국 수출용 에이치비엠 쓰리 역시 안정적 품질과 대규모 납품 경력을 갖춘 SK하이닉스에 맡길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가 최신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양산에 힘을 주고 있는 만큼 삼성전자가 반사이익을 노릴 수 있다라는 관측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블랙웰 중국 수출 규모가 확대되면 SK하이닉스의 공급 물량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 쓰리 엔비디아 퀄 테스트 통과가 지연되며 경쟁사의 점유율을 내어준 상태이지만 올 하반기 삼성전자 에이치비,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퀄 테스트 통과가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는데요. 추후 가격 경쟁력과 대규모 양산 능력을 앞세워 시장 점유율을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종환 상명대 시스템 반도체공학과 교수는요, 아직 구체적인 내용은 확정되지 않았지만 엔비디아 블랙웰의 중국 수출이 이어지면 국내 기업의 수출 물량도 확대될 것이 분명하다며 마이크론은 점유율 비중이 크지 않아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대부분의 물량을 공급할 것으로 본다라고 말했습니다. 네, 다음 볼 뉴스는 중국의 태양광 문제입니다. 태양광이 공급 과잉되고 있는 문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센터, 전기차, 에이컨, 에어컨 증가로 중국 전력 수요 증가율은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에 전년 대비 칠, 칠에서 팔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국내 총생산 증가율 약 오 퍼센트를 넘어서는 수치인데요. 특히 산업 부분의 수요가 전체 전력 소비의 약 육십 퍼센트를 차지해서 오이시디 평균의 삼십이 퍼센트, 두 배에 달합니다. 전력 소비량이 높은 전기차, 배터리, 태양광 공장에서 쓰는 전기만 약 삼백이십 테라와트시로 이탈리아가 일 년 동안 사용하는 전력량과 비슷할 정도입니다. 중국은 급증하는 전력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태양광, 풍력 발전을 빠르게 늘려왔는데요. 현재 전체 발전원 가운데 이 태양광, 풍력이 차지하는 비중이 십팔 퍼센트입니다. 여전히 육십일 퍼센트나 차지하는 석탄 발전 비중을 줄이기 위해 신재생 에너지 발전 확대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태양광 발전 엘씨오이는 압도적인 경쟁력을 확보했습니다. 하지만 밝은 면이 있으면 어두운 면도 있겠죠. 중국 태양광은 과도한 경쟁에 따른 공급 과잉이 극심한 상태입니다. 태양광 산업 기반 자체가 흔들리고 또 구체적 국가 차원 전력 수급에도 차질이 발생할 가능성이 제기되자 중국 정부는 본격적으로 태양광 구조조정을 신청을 했습니다. 일 일 하나증권 중국 태양광을 보자 보고서에 따르면 태양광 패널에 쓰이는 폴리실리콘의 중국 생산 능력은 일 년에 약 삼백이십만 톤입니다. 상위 세 개의 업체가 시장 점유율을 절반 넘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반면 수요는 연간 이백만 톤 미만으로 심각한 공급 과잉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 겁니다. 실제 업계 일 위 업체 통웨이의 이 기, 이 분기 영업이익, 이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였습니다. 지난 칠월 하순 중국 정부의 경제기획을 담당하는 국가발전개혁위원회는 합법적인 사유를 제외하고는 폴리실리콘의 원가 이하 판매를 금지하고 가격 표시 위반 벌금을 높이는 등 차별을 강화한다라고 밝혔는데요. 지난달 일 일에는 중국 상위 여섯 개 폴리실리콘 생산 업체들이 약, 약 오백억 위안 규모 기금을 조상, 조성해서 구조조정 생활, 생산설비 인수기구를 설립한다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사 분기부터 과잉 생산설비와 재고를 매수해서 최소 연 백만 톤 감축을, 감축을 추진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증권은 업계 전반의 폴리실리콘 현금 비용을 일 킬로그램당 육에서 육 점 오 달러로 추산을 했고요. 중국 정부 정책 등을 고려할 때 이는 업계에 요구되는 최소 가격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삼 위 업체인 다최의 이 분기 현금 비용은 일 킬로그램당 오 점 일이 달러였습니다. 하지만 중국 정부의 정책이 통했는지 지난달 이십구일 중국 폴리실리콘 가격은 전주 대비 이십육 퍼센트나 급등하면서 일 킬로그램당 육 점 이 달러를 기록을 했습니다. 윤재성 하나증권 애널리스트는 에너지 안보 관점에서 중국은 태양광 산업 살리기와 구조조정에 진심일 가능성이 높다며 상위권 폴리실리콘 업체를 중심으로 구조조정이 이뤄진 이후 가격 상승은 물론 해당 업체들의 뚜렷한 가동률 상승이 기대되고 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